네, 안녕하세요. 요미님과 게임해보겠습니다. 이분 2000점이 넘으시는 상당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지금 효율 좋은 연계로는 검6, 검7, 그리고 검은색 4짜리 카드, 검은색 필요한 카드가 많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시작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네, 검은색을 하나 쌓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검7을 먹고 이걸로 돌아와서 빨73, 근데 이제 이거는 굉장히 희망사항이고 상대방이 2000점대 고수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대로 절대 허용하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험난한 여정이 예상이 되는데, 상대방이 녹색을 가져갔다는 거는 일단 검은색 두 개를 가지고 시작해 볼게요. 아마 상대방은 제가 떨어뜨려주는 흰색을 받아서 이거를 먹으려고 할 텐데, 녹색을 두 개 챙긴 게 약간 뭐를 먹으려고 하는 걸까요? 네, 저는 흰 녹검을 먹어야 되고, 상대방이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를 킵할지 모르겠는데, 검6을 킵하면 저는 검7을 가지고 올게요. 흰 73 상당히 괜찮아요. 뭐를 먹으려고 하는 걸까요? 지금 먹을 수 있는 카드가 없는데, 저 파란색을 먹으면은 검은색이 떨어지죠. 네, 랜덤 뽑기를 해주겠습니다. 오, 그렇게 나쁜 카드는 아니에요. 일단 4개짜리 보석 4개 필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효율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고, 상대방은 그쵸, 검은색을 떨어뜨리거나 킵코인을 떨어뜨리거나 둘 중에 하나였을 거고, 저는 검은색을 먹어주고 킵코인을 하나 챙기면은 검치를 내릴 수 있는데, 이거는 킵코인을 챙기기보다는 킵해놓은 카드를 내리면서 상대가 검은색을 떨어뜨려 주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랜덤 뽑기를 하면은, 이러면은 저도 이제 만에 하나 상대방이 킵코인을 하나 더 가져간 다음에 계속 안 내주기 시작하면 저도 곤란하기 때문에 저도 랜덤 뽑기를 하나 해줄게요. 이렇게 되면은 검치를 그냥 내린 다음에 흰 73으로 가는 거 괜찮아요. 녹색을 3개 가져간 걸 보니까 녹색 3짜리 검색 카드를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먹고 다음 턴에 흰 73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 저나 상대방이나 상당히 고효율스럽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이런 판에서 지금 상대방 3곽이죠. 보석을 가지고 오는 게 좋겠어요. 이런 판에서 점수를 한번 앞서 나가면은 역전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흰색을 한번 더 챙겨주고 다음 턴에 흰 73을 챙기겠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3곽이기 때문에 킵코인을 많이 챙기긴 힘들어요. 네, 흰 73 가지고 와주고 흰 7이라는 상당히 좋은 카드가 나왔네요. 이거는 검73으로 가는 게 오히려 괜찮을지도 모르겠네요. 어차피 상대가 흰 7을 낼 때 흰색이 떨어지면은 그때 제가 흰 73을 가도 되니까 저는 스리슬쩍 빨73으로 시선을 돌려볼게요.
이 타이밍에 빨간색을 잠깐 풀어주고요. 지금 흰칠을 가지고 올지가 고민이에요. 이거 가지고 가면은 상대방 진짜 할 게 없어지고, 저는 지금 녹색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 더 먹으면은 흰칠쌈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만약에 상대방이 이거를 먹는다면은 거의 이제 제가 승리가 확실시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흰칠을 가지고 와볼게요. 상대방 킵한 카드가 랜덤 뽑기랑 검 6이에요. 저는 이 녹색 4짜리 카드를 노려볼게요. 아마 이거를 먹지 않을까 싶어서 네, B카드를 킵해주고, 이러면은 저는 흰칠이랑 흰칠삼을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상대방이 빨간색으로 점수 못 치게 방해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상대방이 흰색, 녹색을 가져갈진 모르겠네요. 가져가네요. 이제 우주방어를 하겠다는 건데, 지금 이거를 먹게 되면은 킵코인을 2개 쓰고, 그러면은 2, 2, 1이 돼서 제가 흰칠을 못 내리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먹고 검은색을 먹어서 이걸 먹고 돌아가는 방법을 써볼게요. 상대방 지금 이걸 먹어서 빨칠로 가고 싶을 텐데, 네, 이러면 녹색이 풀려서 저는 이제 다시 흰칠로 갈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상대방은 HinPalGum 귀족이나 흰파녹 귀족이 있을 텐데 귀족을 못 가게 막아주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서 이거를 먹으면 상대방이 킵코인을 챙기게 되면 저는 힌츠를 바로 못 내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보석 교환을 해줄게요. 이렇게 여기서 이거를 상대방이 먹으면은 상대방은 아마 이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질 거고, 네, 이걸 먹고 저는 이제 킵해놓은 카드 3장을 먹으면 끝나고, 상대방은 지금 귀족은 없고 지금 빨간색 카드들이 상당히 많은데 킵코인을 쓰는 순간 빨간색 카드 하나를 뺏어 오겠습니다. 네, 힌츠를 내려주고 빨치를 먹을 거예요. 네, 보석을 먹어주고 상대방은 빨73을 먹은 다음에 2점짜리를 하나 더 먹어야 게임이 끝나는데 아마 이거 검은색은 안 챙기네요. 빨73을 뺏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뺏으면은 상대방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거든요. 지금 빨633을 가기 위해서는 녹색 카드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일단 제가 킵 공간이 좀 많기 때문에 빨73을 뺏어줄게요. 저거는 지금 저한테 상당히 안 좋은데 저거 먹고 검육을 먹으면 상대방은 점수가 끝나네요. 그리고 저는 633 먹은 다음에 이거를 먹는 방법도 있거든요.
파란색 먹어주고 633을 가지고 왔을 때 흰색 카드가 나오면 좀 곤란한데 일단 가지고 오고, 네, 이러면은 거의 끝났죠. 바로 633을 내릴 수 있고, 이거 먹은 다음에 이거 먹으면은 끝납니다. 아니면 여기서 검은색 빨간색을 가지고 오면 저는 빨73을 내릴 수 있죠. 네, 이렇게 하고 필요 없는 보석 두 개 버려주고, 상대방이 두 턴에 5점을 내는 방법은 아마 저기서 일단 제가 흰 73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흰 73은 나왔을 리가 없고, 검 73을 뽑았다고 하더라도 카드 수가 제가 더 적기 때문에 이걸 먹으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견제를 아주 잘하시네요.